힘찬이의 방을 구경하던 강차열은 우연히 오빠의 사진을 발견합니다. 순간 서재석의 얼굴과 교차되면서 8년 전 기억을 떠올리는데요. 충격받은 강차열은 피해자 유족이 진짜 동희의 가족인지 확인하기 위해 직접 태안경찰서로 가서 확인합니다. 피해자의 여동생이 동희였다는 사실을 확인한 차열은 망연자실한 채 좌절하는데요. 이제 이 사실을 동희에게 자백하려고 할 텐데 그 전에 강성욱에게 먼저 알릴 것 같습니다. 강성욱은 힘찬이의 아빠를 죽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승주에 대한 죄책감에 절망하게 되면서 승주에게 용서를 구할 방법을 찾을 텐데요. 승주에 대한 배신과 실망의 감정이 동정과 연민 그리고 죄책감으로 변하게 되면서 관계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결국 가짜 임신인 줄도 모른 채 성욱은 승주에 대한 죄책감 하나로 그녀를 다시 받아들이고 승주가 원하는 대로 합방을 하게 되지만 승주는 진짜 임신을 할 수 없게 될 것 같습니다. 작가는 애초부터 아이를 버린 비정한 엄마가 아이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기 위해 불임이 되는 설정을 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므로 승주는 성욱의 아이를 가지기 위해 노력하지만 수차례 실패를 거듭하고 결국 임신이 불가능하다는 진단을 받게 될 것이고 이로써 그녀의 과거 행동에 대한 죗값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승주는 불임 사실을 숨기기 위한 도구로서 죽은 서재석을 이용하겠네요. 강성욱이 서재석을 치어 죽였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고 유산했다는 거짓말을 해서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승주는 재석이 사고를 당해 죽은 사실은 매우 슬프겠지만 애초에 사랑으로 맺어진 결실이 아니었던 만큼 재석에 대한 사랑은 진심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래서 힘찬이도 쉽게 버릴 수 있었던 거였겠죠. 그러니 재석의 사고가 승주에겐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앗아갈 만큼 큰 고통이 아니었던 거고 사고의 범인이 누구인지는 승주 입장에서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았을 것이죠. 하지만 이들 앞에서는 엄청난 충격으로 연기할 것이고 기절하는 쇼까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승주의 유산도 설득력을 얻게 되는 충분한 이유가 생기는 거고요. 그래서 백승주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강성욱과 최미경을 묶어둘 구실을 찾은 셈입니다. 진짜 불쌍한 건 동희랑 힘찬이 뿐이네요. 앞으로 동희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드라마가 벌써 결말을 향해 가고 있다니 너무 아쉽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